현재 손흥민 선수는 프리미어리그 토트넘 홋스퍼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하고 있지만 그의 최근 부상 소식은 토트넘과 대한민국 축구 팬들에게 큰 충격과 불안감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이번 크리스탈 팰리스와의 경기에서 손흥민의 출전 가능성이 낮아졌다는 점을 토트넘의 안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기자회견에서 직접 밝히면서 팬들의 걱정은 더욱 커졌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경기마다 눈부신 활약을 펼치며 토트넘의 공격을 이끌어갔습니다. 그의 부재는 이번 경기에서만이 아니라 앞으로의 경기에도 큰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토트넘의 순위 상승 목표에 상당한 장애물이 될 수 있습니다. 손흥민은 토트넘의 주장이자 득점원으로서 그의 부상 소식은 팀 동료와 팬들에게 모두 큰 압박을 주고 있습니다. 손흥민의 공백을 메울 다른 선수들이 준비되어 있지만 그가 가진 존재감과 경기에서의 영향력은 대체 불가능하다는 평가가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부상 소식은 비단 대한민국 축구계뿐만 아니라 국제적으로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손흥민은 경기에서의 활약뿐 아니라 탁월한 리더십으로 팀을 이끌어왔기 때문에 그의 회복 상태와 경기 복귀 일정에 대한 관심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이번 손흥민의 부상은 단순한 경기 출전 여부를 넘어 토트넘과 대한민국 축구 팬들에게는 더 큰 의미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손흥민의 부상은 유로파 리그 카라바흐 에프케이와의 경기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경기 중 허벅지 근육의 통증을 느낀 그는 부상을 막기 위해 경기 중반에 교체되었습니다. 이후 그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 브라이튼 앤 호브 앨비언과의 중요한 프리미어리그 경기들에 불참하며 대표팀 소집에도 빠졌습니다. 평소 부상에서 빠르게 회복하는 선수로 알려져 있는 손흥민이기에 이번 부상이 예상보다 회복의 시간이 걸리는 점은 팬들에게 큰 우려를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강한 회복력으로 빠른 복귀를 보여줬던 선수입니다. 이전에도 비슷한 부상을 당했을 때 빠르게 경기장에 돌아왔던 만큼 많은 팬들은 이번에도 그가 다시 한번 빠르게 복귀할 수 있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번 부상은 몸 상태가 매우 민감한 시점인 만큼 의료진 또한 신중하게 회복 상태를 관찰하고 있으며 손흥민의 상태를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안제 포스테코글루 감독 또한 기자회견에서 손흥민의 회복 상황을 신중하게 살펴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감독은 손흥민이 아직 팀 훈련에 완전히 참여하지 못한 상태라며 구단 의료팀과 함께 복귀 시점을 결정하기 위해 지속적으로 상태를 모니터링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손흥민은 회복 중에도 팬들에게 긍정적인 메시지를 남기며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곧 돌아올 것이다 라는 메시지와 함께 훈련 사진을 게시해 팬들에게 큰 희망을 안겨주었습니다. 이러한 소식은 손흥민의 회복과 복귀 의지가 여전함을 보여주며 많은 팬들에게 위로와 힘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스포츠 의학 전문가인 라즈팔 브라르 박사는 손흥민의 부상 상태에 대해 빠른 복귀가 가능하겠지만 경기 출전 전에는 몇 가지 체력 테스트를 통과해야 한다 고 밝혔습니다. 이는 손흥민이 최상의 상태로 복귀하기 위한 철저한 준비가 필요하다는 의미입니다. 손흥민 선수는 단순히 득점력만이 아니라 팀의 주장으로서 그가 있는 것만으로도 토트넘의 경기력과 사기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손흥민의 리더십과 헌신적인 플레이는 동료들에게 귀감이 되며 특히 젊은 선수들에게는 중요한 동기부여가 되고 있습니다. 손흥민이 경기장에서 보여주는 침착함과 결단력은 토트넘의 승리 가능성을 높여줍니다. 부상 전 손흥민은 이번 시즌 프리미어리그에서 꾸준히 탁월한 경기력을 보여주며 토트넘이 상위권에서 안정적으로 자리 잡을 수 있는 기반을 다졌습니다. 그는 중요한 순간마다 골과 어시스트를 기록하며 팀 승리에 기여해왔고 그의 활약 덕분에 토트넘은 강력한 경쟁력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프리미어리그에서 손흥민의 기량은 아시아 선수들 중에서도 단연 독보적이며 팀 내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수행해왔습니다. 손흥민의 부재는 토트넘에게 큰 손실입니다. 리그 상위권을 목표로 하는 토트넘에게 손흥민은 단순한 스타 플레이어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의 득점 능력과 창의적인 플레이는 손흥민만의 특징이며 그의 부재는 경기에서의 효율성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손흥민이 부상으로 출전하지 못하는 상황에서 토트넘은 공격력을 유지하기 위해 대체 자원에 의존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중 리샬리송은 손흥민의 공백을 메우기 위해 가장 많이 활용된 선수입니다. 리샬리송은 강력한 피지컬과 뛰어난 골 감각을 바탕으로 공격에서 확실한 임팩트를 주며 알크마르 전에서도 중요한 골을 넣어 팀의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그러나 리샬리송은 손흥민만큼 다재다능하고 경험이 풍부하지 않아 손흥민이 제공하는 전술적 깊이를 완벽하게 대체하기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리샬리송은 빠르고 강한 공격력으로 상대의 수비를 압박할 수 있지만 토트넘이 손흥민의 복귀를 기다리는 이유는 그가 전방에서 팀을 연결하고 공격 패턴을 이끌어가는 데 있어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손흥민은 팀의 전술적 유연성을 높이며 단순한 득점 외에도 중원의 창의적인 플레이를 가능하게 합니다. 리샬리송이 이러한 역할을 완전히 소화해내기에는 아직 성장해야 할 부분이 많고 이는 손흥민의 빠른 복귀가 더 절실한 이유이기도 합니다. 손흥민의 복귀는 팀의 전술적 완성도를 높이고 상위권 경쟁에서 토트넘이 더 강력한 팀으로 자리매김하는 데 중요한 요소가 될 것입니다. 손흥민의 부상 문제 외에도 그와 토트넘 사이의 계약 연장 논의는 많은 팬들에게 큰 관심사입니다. 손흥민의 현재 계약은 이천이십오 년에 만료되며 토트넘은 여전히 그와의 연장 계약에 대한 구체적인 입장을 표명하지 않았습니다. 토트넘은 팀의 핵심 선수이자 리더로서 손흥민의 중요성을 알고 있지만 현재까지 연장 계약에 대한 논의는 지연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팬들에게 우려를 안겨주고 있으며 손흥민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는 클럽이 더욱 신속하게 대응할 필요가 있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토트넘은 손흥민의 재계약 문제를 우선시해야 할 이유가 많습니다. 그는 단순한 팀의 공격수 이상의 의미를 지닌 선수로 전 세계 팬들에게 사랑받는 스타입니다. 만약 토트넘이 손흥민과의 계약 연장에 실패할 경우 그에 대한 대체자를 찾는 일은 매우 어려운 과제가 될 것입니다. 또한 손흥민은 팀의 캡틴으로서 경기장에서 리더십을 발휘하는 중요한 인물입니다. 더욱이 손흥민이 연장 계약을 맺지 않을 경우 유럽의 여러 클럽들이 그를 영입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현재 바르셀로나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를 비롯한 여러 빅클럽들이 손흥민의 상황을 주시하고 있으며 만약 그가 자유계약 선수가 된다면 놓치지 않으려 할 것입니다. 바르셀로나와 관련된 소문은 소셜미디어에서 확산된 루머에 불과했지만 손흥민이 계약 연장을 망설인다면 그에 대한 관심은 더욱 높아질 것입니다. 손흥민은 자신이 토트넘에 헌신하고 싶다는 의지를 여러 차례 밝혀왔으며 여전히 클럽과의 협상이 긍정적으로 진행되기를 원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구체적인 연장 계약이 체결되지 않으면 팬들 사이에서는 클럽이 그의 중요성을 충분히 인식하지 못하고 있다는 비판이 나올 수 있습니다. 손흥민의 부상 상황과 재계약 문제에 대한 소식이 전해지자 팬들과 미디어는 그의 미래에 대한 큰 관심을 보였습니다. 손흥민이 토트넘에서 떠날 가능성에 대해 우려하는 팬들이 증가하면서 소셜 미디어와 축구 커뮤니티에서는 그가 팀에 얼마나 중요한 존재인지를 강조하는 목소리가 끊이지 않았습니다. 손흥민은 단순한 스타 플레이어를 넘어 대한민국과 아시아 축구를 대표하는 인물로 세계적인 인정을 받고 있어 그의 계약 연장은 아시아 축구 팬들에게도 중요한 이슈로 자리 잡았습니다. 영국 현지 미디어와 국제 언론도 그의 상황을 주목하고 있으며 비비씨와 Sky Sports는 토트넘이 손흥민의 가치를 충분히 평가하고 계약 연장에 나서야 한다고 언급했습니다. 일부 언론은 손흥민이 팀에서 발휘하는 리더십과 영향력을 강조하며 그의 재계약 실패는 클럽의 큰 실책이 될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그가 팀에 기여한 많은 기록과 긍정적 영향력을 고려할 때 재계약 문제는 프리미어리그 전체가 주목하는 사안으로 부각되었습니다. 팬들은 손흥민의 복귀와 재계약을 위해 클럽이 적극적으로 나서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손흥민의 상징성과 기량을 인정하는 팬들은 그가 클럽에서 오랫동안 활약하기를 바라며 토트넘이 손흥민의 가치를 충분히 인식하고 존중하는 방향으로 협상이 진행되기를 희망하고 있습니다. 손흥민은 현재 부상 회복 중이지만 복귀할 경기와 이후 목표에 대한 기대감은 팬들과 팀 내에서 큽니다. 손흥민이 복귀하면 토트넘의 공격 전술은 다시 활기를 띨 것이며 맨체스터 시티와 애스턴 빌라와의 중요한 경기에서 그의 활약이 절실합니다. 이러한 경기들은 손흥민이 부상 복귀 후 얼마나 빠르게 경기 감각을 회복할 수 있을지 가늠할 기회가 될 것입니다. 손흥민은 팬들과 팀을 위해 헌신을 다하고 있으며 이번 시즌에도 팀의 성공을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이라는 의지를 밝혔습니다. 손흥민의 리더십과 경기 열정은 토트넘 내에서 큰 동기부여가 되고 있으며 그의 복귀는 팀 동료들에게 큰 자신감을 줄 것입니다. 팬들은 손흥민이 부상을 완전히 극복하고 토트넘을 이끌며 아시아 축구의 아이콘으로 성장하기를 믿고 있습니다. 손흥민의 부상과 재계약 문제는 단순한 개인 이슈를 넘어 클럽과 팬들에게 큰 영향을 미칩니다. 팬들은 손흥민이 완벽히 회복해 경기장에 복귀하기를 기다리며 그가 다시 팀에 활력을 불어넣는 모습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손흥민은 아시아를 넘어 전 세계 축구 팬들에게 영감을 주는 선수이며 그의 복귀와 재계약은 프리미어리그 팬들과 토트넘 팬들에게 큰 기대와 희망을 안겨줍니다. 팬들은 그가 토트넘과 함께 더 많은 영광을 누리기를 바라며 무한한 응원을 보내고 있습니다. 전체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공유를 통해 저희를 응원해 주세요.